저랑 덕원 씨는 신혼여행으로 발리를 다녀온 네.
네. 우리가 갔다 온 건 아니지만.
동남아에 대해서 새로운 면들을 소개해드리고자 해요. 무역 네트워크의 중심지였습니다.
당시 국제시장의 핫 아이템인 이것, 유럽에서 품귀 현상을 일으킨 동남아산 특산품인데요.
소 일곱 마리를 줘야 구할 수 있는.
농장 하나 들어있어요, 지금.
그러니까요. 왜? Bhinneka Tunggal Ika. 다양성에 대한 포용력이 동남아의 힘이다. 우리는 이 냉전 체제 속에서 새로운 길을 한번 찾아보자.
음.
먹고 마시고 사랑하고 싶네요.
오늘 새로운 친구 만나는 날이네.
동남아가 참 힘과 매력이 있는 곳이구나.
음.